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왜 이해를 해야만 그 암기양이 적어지는지, 오늘 이해를 했을 때 공부량이 줄어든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결국 이제 이해를 위해서 강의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이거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만 말씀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이제 행정법을 강의할 때 제가 이제 그 구체적 규율과 추상적 규율 요 두 가지를 설명을 하는데, 행정은 구체적 규율이고 입법은 추상적 규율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근데 이제 실제 이제 책에 보면은 행정의 예로서 쭉 한 50개가 나와 있고 입법의 예로서 쭉 한 50개가 나와 있어요. 이거를 둘 다 다 외우는 거, 그럼 되게 100개를 외워야 되니까 쉽지가 않죠. 근데 예를 들어서 정확히 이해하면은 그러면 그 100개를 다 외우지 않더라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이해하면 되느냐? 교수님들 책이나 이런 데 보면은 구체적 규율이라는 것은 어떤 특정된 사건에 대한 규율이고, 추상적 규율은 불특정한 사건에 대한 장래 반복적 규율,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이거 실제 이해가 되세요? 잘 이해 안 되죠? 이런 것들은 사실 책을 봐서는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강의를 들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제가 어떻게 얘기합니까? 바로 고유명사, 이름에 대한 규율이 들어가 있으면은 구체적 규율로서 행정이 되고, 이름에 대한 규율이 들어가 있지 않으면 추상적 규율로서 입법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만약 한남대교 통행금지 조치다. 그럼 한남대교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잖아요. 요거는 구체적 규율로서 행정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한약사가 한의사의 처방전 없이 한약을 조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보건복지부 장관 고시. 그럼 한의사, 한약사, 한약 조제 방법, 고유명사, 이름이 들어가 있지 않잖아요. 편강한의원, 이경재 한의사, 이런 고유명사 이름이 들어가 있지 않으므로 이 고시는 추상적 규율로서 뭐예요? 입법이 되는 거죠. 또 예를 들어서 청소년 유해 매체물 결정 고시했는데 청소년 보호위원회가 그 고시에 보니까 다음 각호의 매체물을 청소년 유해 매체물로 고시한다. 1. 1. 슬램덩크 2권, 2. 맥심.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맥심과 슬램덩크라는 고유명사가 들어가 있으니까 구체적 규율로서 행정이 되겠죠. 또 예를 들어서 보건복지부 장관이 요양급여에 대한 그 고시를 했는데 그 고시 내용을 보니까 1. 아스피린 본인 분담률 10%, 2. 타이레놀 본인 분담률 30%. 이렇게 되면 뭐예요? 그 고시의 내용이 아스피린, 타이레놀이라는 진통제라는 보통 명사가 아니라 고유명사, 이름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는 구체적 규율로서 행정, 바로 처분의 개념에 해당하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그 100가지를 외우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정확히 이해했으니까 시험 문제가 나온다 하더라도 정확히 맞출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결국 여러분들이 강의를 듣는 이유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정확하게 이해를 해서 암기양을 줄이기 위한 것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또 예를 들어서 이제 경찰 책임이라고 하죠. 우리가 이제 각론, 그런 이제 7급이나 5급, 그다음에 변시, 이런 마이그댐 이런 데서 이제 반드시 군무원 시험 이런 데서 반드시 공부하셔야 되는 각론의 경찰행정법 파트에 경찰 책임이 있는데, 그 경찰 책임 관련돼서 그 인과관계, 행위 책임 관련된 인과관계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교수님들이 직접 원인설이라고 본인들의 기본서에서 쓰고 계세요. 이런 직접 원인이 뭐냐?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이 정확치가 않아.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뭐예요? 강의를 들으시면 해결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직접 원인이 있어야만 인과관계가 인정돼서 행위 책임이 인정된다. 그랬을 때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직접 원인은 뭐냐? 100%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도로교통의 장애를 야기시킨 자라는 이 행위 책임 관련돼 가지고 예를 들어서 어떤 가수가 콘서트에 오지 않아서 팬들이 그 도로를 점거했어요. 자, 이랬을 때 그 가수한테 도로교통의 장애를 야기시킨 자에 그 포함시킬 수 있는가, 바로 행위 책임을 인정할 수 있는가 했을 때 안 되죠. 왜? 가수가 콘서트에 못 왔다는 것만으로 항상 100% 뭐예요? 팬들이 도로를 점거해서 도로교통의 장애를 야기시킵니까? 항상 그렇지는 않죠. 그렇기 때문에 가수한테는 결국 뭐예요? 도로교통의 장애를 야기시킨 자라는 요건에 가수가 포함되지 않게 되는 거죠. 행위 책임이 없는 거죠. 팬들한테만, 도로를 점거한 팬들한테만 도로교통의 장애를 야기시킨 자라는 행위 책임이 인정되는 겁니다. 이렇게 정확히 이해를 해야 돼요. 근데 이 실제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5급 공채 2차 시험 문제였는데 의외로 가수한테도 도로교통의 장애를 야기시킨 자라는 그 가수가 그 요건에 해당한다고 판단하신 분들이 90% 이상이었어요. 수험생분들. 정확히 이해를 못하니까 정확한 답안을 쓰지 못하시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강의를 듣는 이유는 정확히 이해하고 그 정확히 이해했으면은 암기 양이 굉장히 줄어들어서 여러분들이 합격하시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실강과, 그러니까 실제로 강의 듣는 실강과 인강 이 둘 중에 합격하는데 어떤 게 더 도움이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